자, 십 번 질문 먼저 풀어줄게. 십 번. 자, 십 번. 이 차 함수 요것이 절대부등식이 되도록 하는 A의 범위를 구하여라. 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항상 성립할 조건. 이거 외우라 했지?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 판별식이 뭐? 영보다 작다. 판별식이 의미하는 게 뭔데? 어? 이 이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이야. 이게 말이 이 차 부등식이지 좌변은 이 차 함수라고 생각하는 거야. 영은 X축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때 이 이 차 함수가 X축보다 항상 위에 있을 조건을 구하시오라고. 알았어? 그러면 일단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겠지. 첫 번째 조건은 아래로 볼록이어야 돼. 여기서 전혀 생각 없이 그냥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뭐 같다, 작다 이러지 말고 그게 뭘 의미하는 건지를 한번 필터링을 거쳐. 이 차 함수에서 판별식이 의미하는 건 뭐지? X축과의 교점의 개수. 얘는 교점의 개수가 있어 없어? 영 개지? 교점이 없다는 건 판별식이 뭐? 영보다 작다를 의미하는 거야. 한번 거쳐. 항상 영보다 클 조건이라고 판별식이 무조건 영보다 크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크잖아. 무슨 일이 생겨? 이런 일이 생겨. 이거는 클 때도 있고 작을 때도 있는 거지? 안 돼 이건. 알았어? 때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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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등호 있을 때도 있다고. 빨간색으로 썼잖아. 영 이상이 될 조건을 구하시고 그러면 여기에 등호 이렇게 들어가. 그럼 자매품. 자매품 뭐 할 차례야 이제? 항상 영보다 어떨 조건? 야 뭐겠냐, 큰 거 했으면 이번에 뭐 할 차례야? 항상 작을 조건도 나오겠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겨야 돼. 그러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 잘 생각해봐. 지금 교점이 있어 없어? 없지? 무조건 저거 반대로 하면 안 돼. 교점이 없잖아. 판별식은 뭐? 너무 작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느낌 같은 느낌으로 가지 말고 그건 다른 과목 할 때 하고 미술 할 때, 음악 할 때나 수학은 이 체계가 있잖아. 그지? 연결되는 그런 체계가 있으니까 그 안에서 해야죠. 그럼 십 번은 끝났습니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하면 끝나? 안 해도 되지? 요건 좀 필기를 해놓으면 좋겠네. 자, 다음은 칠 다시 십구. 똑같은 문제 같지 않냐? <clears throat> 이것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컸으면 좋겠다. 항상 참. 절대부등식이 되도록, 그 말은 뭐다? 항상 참이 되도록 K 범위를 구해라. 방금 너네 질문한 문제랑 똑같다. 똑같다. 어떻게? 케이엑스 제곱 더하기 육 엑스 이거야. 이게 항상 참이래. 데리고 와. 그럼 뭐야? K 빼기 삼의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K가 영보다 컸으면 좋겠다. 맞지? 그지? 아, 이게 조금 더, 조금 더 이게 난이도가 높아지잖아? 이거 봐. 이거 삼 넣으면 영 되지? 삼 넣으면 영 되죠? 여기 앞에도 K 빼기 삼이 있을 때가 있거든? 아니, 방금 저걸로 하면 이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는 K가 삼보다 크, 크다. 사분의 D가 영보다 작다. 이거 쓰면 끝나. 절대부등식이 될 조건, 항상 참이 될 조건, 이 차 부등식이 저거랑 똑같다고. 근데 때로는 K 빼기 삼의 x제곱, 여기도 K 빼기 삼의 x 더하기 뭐 K 혹은 삼 이런 게 나올 때가 있어. 그때는 꼭 이게 이 차 부등식 될 조건 필요는 없는 거니까 K에 삼도 넣어봐야 돼. K 삼 넣으면 이거 없어지고 여기가 K 빼기 삼일 때는 K 삼 넣으면 또 없어지겠지. K 삼 넣으면 삼은 영보다 크다 맞아? 삼은 영보다 크다 맞냐고. 참이잖아. X에 상관없이 항상 참이 될 거 아니야. 이거 풀면은 삼의 등호 안 들어간 게 막 나온단 말이야. 근데 그것까지 들어간 걸로 나올 건데 내가 이렇게 얘기해봐야 나중에 나오면 틀릴 겁니다. 그때 또 할게. 알았지? 자, 사분의 D 쓰면 어떻게 돼? 이의 제곱 사 빼기 K에 K 빼기 삼이 영보다 작다. 이거 풀면 됩니다. 이 차 부등식이죠? 어, 이거 마이너스 K제곱 K제곱 만들어주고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만들어주고 마이너스 사만 해주고 영보다 크다 이렇게 바꾸면 되지. 양변 마이너스 곱한 거야. 어, 그래서 이거는 사, 일, 맞불 해서 K는 뭐? 마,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K는 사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K는 삼보다 크다 그랬잖아. 그지? 그러니까 너는 좀 꺼지고 너만 맞겠죠. 이걸 적용시키면 공통 부분만 답을 써야 되는 거야. 그지? 요거와 요걸 연립부등식 하는 거다. 정리되겠죠? 뭐 이십 번은 뭐 다르겠냐? 똑같지. 어? 그지? 똑같은 거야. 정시호는 언제까지 숙제 마무리 해가지고 검사 맡을 거야?
어, 금요일
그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함수, 함수 들어갑시다.
네.
어,
저번에 <clears throat> 물어봤었는데 이백칠 쪽에
어, 이백칠 쪽에
그 구 번 모르겠어요.
구 번? 예, 이백칠 쪽에 구 번 하고 갑시다. <coughs> 자, 이백칠 쪽에 구 번이에요. 이백칠 쪽에 칠 다시 구 번. 칠 다시 구 번. 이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팔일 때 루트 이엑스 더하기 루트 오와이의 최대값 구하시오지? 얘는 뭐보다 작거나 같니? 이런 질문이라고. 이게 궁금하다 이런 거잖아. 맞지? 저 상태에서 하기가 좀 별로네. 그럼 뭐 할래? 양변을 제곱할 겁니다. 양변을 제곱하잖아요. 얘 제곱하면 제곱할 거야. 제곱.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제곱할 수 있죠? 그죠? 자, 양변 제곱하면 얘는 뭐야? 이엑스 더하기 오와이에 더하기 이 루트 이엑스 오와이. 이쪽은 엠제곱이 나오겠지. 양변을 제곱한 거야. 이렇게 하면 이게 최대값이라는 건 다들 인정? 괜찮지? 자, 이거 뭔지 알지? 얼마야? 얘는 팔이야. 얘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누군지 보면 되겠지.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 루트 이엑스 곱하기 오와이는 뭐 이하다? 이거 이하다 맞습니까? 원래는 이분의 저건데 양변에 이 곱한 거지. 그러니까 얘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누구야? 팔이야. 됐냐? 요 놈보다 팔이 크거나 같다고? 그럼 이거 전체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더하니까 십육 이하 되는 거지. 제곱했더니 십육 이하죠? 그러면 저 m은 얼마겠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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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다 보고 있는데 뭐. 그 전에 찍은 게 있을 건데 지금 계속 다시 찍고 있는 거거든? 그 전에 너네 선배들 수업할 때 찍은 게 있는데.
다른 책 아니에요?
응?
다른 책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지금 삼 년째 이 책 쓰고 있거든.
자, 다시 할게. 서로 같은 함수라는 건 뭐냐? 어, 자, f라는 함수가 이렇게 주었으면 이게 정의역, 공역, g는 a에서 b, 이게 정의역, 이게 공역이라는 얘기야. 알았지? 이랬을 때 f라는 함수랑 g라는 함수가 같다. 이거는 무슨 뜻이냐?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 필요 충분 조건을 뜻하는 거야, 이거, 그지? 그러니까 이것이면 요거가 성립해야 되는 거고, 이게 성립하면 이게 성, 이게 맞다는 얘기야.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필요 충분 조건, 그지? 어. 자, 그러면 쟤랑 쟤랑 같으려면 첫 번째 조건은 뭐냐? x는 a랑 같아야 되고요. y는 b랑 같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정의역은 정의역끼리 같아야 돼. 공역은 공역끼리 같아야 돼. 두 함수가 같으려면은 같은 데서 놀아야 된다는 얘기야. 한 놈은 한국에서 놀고 있는데 한 놈은 저기 달나라에서 놀고 있으면 안 돼. 같은 데서 움직이고 있어야 돼. 알았지? 그 상황에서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 어, 정의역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같으면 된다 이겁니다. 좀 뜬구름 잡는 소리 같을 것 같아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 보여줄게. 에프엑스는 x라는 함수고 지엑스는 x세제곱이라는 함수야. 둘이 같아 틀려?
달라요.
다르죠? 어, 근데 어, 정의역이 둘 다, 둘 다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 일이라고 주어졌어. 일단 정의역은 서로 같은 거지. 치, 공역은 그냥 실수 전체인 거야. 별말 없으면. 알았어? 어, 이랬을 때 이렇게 조건이 주어지잖아? 그러면 F는 G랑 같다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유가 뭐냐? 이유가 뭐냐? 에프 마이너스 일 얼마 나와?
마이.
마일 나오죠. G 마이너스 일 뭐 나와?
마이.
마일 나와요. 에프 일 뭐 나와요?
예.
일 나오고 지 일 뭐 나와요?
예.
일 나와요. 어, 따라서 F는 뭐다? 이 말 뜻이 그 뜻인 거야. 두 함수 같으려면 정의역끼리 같아야 돼. 알았지? 공역끼리 같아야 되고, 그리고 정의역에 있는 원소가 무한개면 뭐 보여주기 좀 힘들겠지. 그럼 그래프가 완전히 같아야 되는 건데, 이렇게 정의역의 원소가 딱 뭐 두 개 혹은 세 개 주어졌잖아. 각각을 따, 따로따로 이것도 여기 넣고 여기 넣고 같은지 확인, 같은지 확인. 같아? 그럼 같은 함수다라고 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요거 좀 정리 좀 해놓고.
그러면 저기 엄청 많이 나누면 돌려봐야 돼요.
음, 그렇게는 안 주어지니까 걱정하지 마요. 빨리 갔다 와. 응?
틀리봐도 돼요?
왜?
땀이 너무
어, <laughs> 그래? 빨리 갔다 와.
<clears throat> 네.
네, 예림이는 전화기를 꺼놨고 엄마랑 통화를 했어요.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오늘은 못 오는 걸로 하고 다른 애들은 다 왔죠?
네. 네네.
못 오는 걸로 하고 오늘 못한 거는 주말에 보내는 걸로.
어, 왜, 왜 그런데요?
아, 이제 어머니도 느끼시는 게 집에서 좀 너무 해이해졌다고.
음,
뭐 학원에서는 어떤가요? 그래가지고 나도 얘기를 드렸거든.
네.
이제 해이해진 건 지금 신경 필요한 게 아니고 너무 어려운 내용이 아니고 뭐 유형이나 조금 심한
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준비를 해봐야 되겠네요. 준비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일단은 수학하가 반 이상 진행이 됐으니까 수학하 하는 것 정도는 마무리하고 반 이동이 가능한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예림이는 반을 이동을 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시험
걔는 지금 진도를 어디 나갔대요? 고일 것까지만 했나?
고일 것까지만 했을 거예요.
수원수투는 한 적이 한 번도 없고?
음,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건데 수완수투는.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쏘리. 문에 가려져서 필기할 게 안 보인대. 방금 통화, 통화한 게 다 들어갔겠네. 누구 욕한 거 없으니까 괜찮아. 근데요. 자, 함수의 그래프. 너네 그래프가 뭐라고 생각해? 응? 용이 필기했어? 어딨어? 야, 갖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그러게요.
어? 내가 이씨 언제까지 그거 챙겨야 돼? 올, 올 때마다 내가 전화해서 노트 가지고 오고 있니?
그러게요.
응? 노트 챙겼니? 물어봐야 돼?
아니요.
자, 함수의 그래프. 여러분들은 그래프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여긴 없네. 너네가 알고 있는 그래프가 뭐야? 어디에다 그린 거?
아, 종이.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거. 그지? 그 집합이 저렇게 저 정의역이나 공역이 이렇게 유한 집합이면은 점만 찍혀 있는 거고, 응? 유리수나 실수처럼 무한 집합이면은 선으로 연결하는 거고. 그런 거 배웠잖아. 중학교 일 학년 거 할 때, 그지? 근데 사실 그래프, 그거는 그래프의 기하적 표현인 거고, 원래 그래프는 뭐냐면 집합이야. 이럴 때 이 그래프라는 거는 어, F의 그래, 와, 저, 이거의 그래프는 뭐냐면 x, y라는 순서쌍의 집합을 그래프라고 한다는 겁니다. 뭐냐? y는 에프엑스, x는 정의역의 원소. 이게 그래프고요. 이게 이게 원래 이게 그래프고, 이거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낸 거는 그래프의 기하적 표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원래는 그래프는 점들의 집합인 건데 그거를 좌표 평면 위에다 딱 그림처럼 나타낸 거는 그래프의 기하적 표현인 건데 그냥 그걸 그래프라고 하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프는 원래 그림이야, 그 집합이야? 집합인 건데 그냥 편하게 그래, 그 그림으로 나타낸 걸 그래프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굳이 뭐 이럴 거 있나 싶은데 우리는 그래프 알고 있던 대로 또 그냥, 그냥 그림으로 나타낸 걸 그래프라고 할 거야. 사실은 그건 정체가 그래프의 정체는 그건 아니고 그걸 나타내기 전에 있는 그 집합, 순서쌍의 집합, 이거를 원래 그래프라고 한다는 거. 알았지? 그런 겁니다. 자, 그래프라는 건 그런 거예요. 자, 한 장 넘겨봐요. 이백이십사 페이지. 이백이십사 페이지에 보면 거기 그래프 네 종류가 있죠? 맞지? 어, 그때 첫 번째 그래프, 그래프가 맞냐, 틀리냐, 이런 얘기를 좀 하는 거거든. 응? 니들이 여기서 봐서 알겠지만 그래프라, 아니, 저, 저 함수라는 건 뭐랬어? x 하나에 y가 하나씩만 나오면 함수랬어? 맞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 주어졌을 때 이제 이거, 이거 이게 함수인지 아닌지는 금방 알 수 있죠? 근데 그래프 봤을 때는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거야. 그때는 모든 x들이 다 y값 하나씩만 대응되는지 확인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스캔을 하면 돼요. 요렇게 징 함수 징 함수 이러면 되는 거라고. 자, 첫 번째 그림 봐봐. 어? 이백이십사 페이지 첫 번째 그림을 봐봐요. 이렇게 해봐. 함수 맞아? 항상 한 점이랑 만나냐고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있을 때 징 할 때 계속 한 점이랑 만나고 있냐고. 만나고 있잖아. 어, 그럼 함수야. 두 번째, 세 번째 다 함수예요. 그죠? 이렇게 해보라고. 다 함수를 만나고 있지? 네 번째 그림은 어때? 덜컥 걸리죠? 두 점에서 만나잖아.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렇게 하면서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나게 되잖아. 그지? 이건 함수 아닌 거라고.
파악됐어? 어, 그래프 주어진 게 함수인지 아닌지는 그렇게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좀 이따가 확인 코너 문제 풀 시간 좀 이따 줄 거고, 예제 일 번, 이 번, 삼 번 쭉 같이 좀 해봅시다. 뭐 요 정도 좀 써놓으면 좋을 것 같아. 아, 이건 안 써도 될 것 같아. 썼으면 됐고, 어, 썼으면 됐고, 꼭 저거는 뭐. 자, 첫 번째 문제 좀 보자. 유형 일 번. <clears throat> 유형 일 번. 다음 중 함수인 것을 고르래요. 그죠? 다음 중 함수인 것을 고르시오야. 자, 일 번에 정의역이 마일 영, 일, 공역이 영, 일, 이 라고 주어졌을 때 기역, 이거 이렇게 그냥 쓰면 돼. 같은 말이야. 그 기역에 나오는 말이. 기역 봐봐. 기역에 나오는 그 말이 이거랑 같은 말이라고. 니은은 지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일이다. 디귿은 에이치엑스는 일이다. 리을은 케이엑스는 엑스세제곱 더하기 일이다. 이겁니다. 자, 함수가 맞나 안 맞나 봅시다. 무슨 말이야? 여기 정의역에 있는 마이너스 일, 영, 일을 넣었을 때 다 저기에 하나씩 대응되는지 확인하자는 얘기야. 자, 넣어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뭐야?
일, 영,
일, 영 넣으면 영, 일 넣으면 일. 함수 맞네? 어렵지 않지? 자, 여기 마이너스 일 넣어봐. 뭐 나와? 마일 나와 있어? 땡이야. 누구 때문에? 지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인데 y의 원소가 아닌 거잖아. 그지? 됐니? 어, 다른 건 할 필요 없지 뭐. 에이치엑스는 일이다. 마이너스 일로 뭐 나오는 거야? 일. 영 넣으면 일. 일 넣으면 일 나오는 거야. 정해져 있어. 상수함수야 이런 거. 다 여기 있어? 되죠. 자, 마지막. 자, 마이너스 일 넣어봐. 뭐 나와? 영 나오고 영 넣으면 일 나오고 일 넣으면 이 나오니까 어때?
일,
되는 거야. 이렇게 따지는 거라고. 함수인지 아닌지. 어렵지 않죠? 넘겨봅시다. 자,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 자, x라는 집합은 십 이하의 소수래요. 그러면 이렇게 써놓고 풀면 되겠죠? 자, y라는 함수는 뭐래요? 아, 그냥 일, 이, 삼, 사, 오라고 주지, 그지? 어? 뭘 이렇게 말을 길게 써놨을까? 아. 예, 이렇게 줬어요. 에프엑스는 뭐래? 절대값 x 빼기 사라고 주어진 겁니다. 이랬을 때 괄호 일 번. 자, f의 정의역이 뭐냐? 그래서 정의역. 정의역 뭡니까? 저거지 뭐. 그지? 정의역. 이, 삼, 오, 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용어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자, 공역은 저기 써놨지?
괄호 이 번 뭐 구하래? 에프 이랑 에프 삼을 구하래요. 에프 이 얼마? 이 넣으니까 이 나오지? 삼 넣으니까 일 나와. 문제가 너무 수준이 낮은 것 같지? 그지? 자, 괄호 삼 번 뭐 구하래? 치역 구하래. 치역. 치역. 하나씩 넣어봐야지. 이 넣으면 뭐 나왔어? 이 나왔어. 삼 넣으면 일 나왔어. 오 넣으면 뭐 나와? 오 넣으면 뭐 나와? 일 나오지? 일 여기 있으니까 쓸 필요 없고, 칠 넣으니까 뭐 나와? 삼이 나오죠. 기왕이면 일, 이, 삼이라 쓰면 좋았겠지만 상관없어. 됐지? 예, 이 번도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삼 번까지 하고서 문제 풀 시간 좀 줄게요. 자, 유형 삼 번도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유형 삼 번을 보면 괄호 일 번. 자, 유형 삼 번에 괄호 일 번. X라는 집합은 영, 일, 이, 삼, 사고 Y는 정수의 집합이래요. 이때 에프엑스가 뭐라고 나왔냐면 에프엑스는 x제곱을 오로 나눈 나머지 라고 나왔습니다. 뭐 일반적인 함수는 아니죠. 나올 수 있는 애는 뭐뭐뭐 가능해? 오로 나온 나머지야. 나올 수 있는 애는 종류가 몇 개, 몇 가지 있어? 영, 일, 이, 삼, 사까지만. 오케이? 영, 일, 이, 삼, 사까지만 되는 거야. 이랬을 때 에프 삼 빼기 이 에프 사를 구하랬어. 그럼 에프 삼, 여기 삼의 제곱 나누기 오 하는 거잖아. 나머지 얼마? 사. 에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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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잖아. 나누기 오 하니까 나머지 얼마? 일이야. 끝. 그런 거야. 자, 괄호 이 번. 어, 생긴 게 뭐 그렇게 생겼어. 자, F라는 함수는 실수 전체에서 실수 전체로 가는 그런 함수인데 함수식이 삼 엑스 빼기 일일 때도 있고 x제곱 더하기 x일 때도 있대. x가 일보다 작을 땐 이거고 일 이상일 땐 이거, 이거로 넣어가지고 하래요. 그랬을 때 에프 마이너스 이도 구해보고 에프 사도 구해서 더하랍니다. 됐죠? 자, 에프 마이너스 이를 구하래요. 그럼 마이너스 이는 일보다 작아? 일보다 커? 작아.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마육, 마일, 마칠 더하기. 자, 사는 일보다 크니까 여기 넣으면 되겠지? 십육 더하기 사니까 얼마? 이십. 그래서 얼마? 됐니? 됐지? 어, 요거 필기 좀 하고 필기할게. 사 번, 오 번, 육 번 좀 봅시다. 자, 이 중에서는 오 번, 육 번 뭐 다 쉬운데 사 번 스타일의 문제가 좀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려워해요. 어려워합니다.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냐면은 에프엑스가 임의의 실수 에프엑스와이에 대하여 요게 항상 참이 된다 이겁니다.
x, y에다 뭘 넣어도 이게 성립하는 식이 된다는 얘기거든. 응? 그러면 이런 거 나왔을 때는 문제에 일단 에프 일이 이라고 나왔잖아. 그랬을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을 구하시오거든. 이런 거 할 때는 일단 에프 영이 얼마인지 먼저 한번 구해볼게요. x, y에다가 x, y에 일 번 영, 영 넣어보자고. 영, 영 넣어보면은 그럼 뭐가 돼? 에프 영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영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지워져서 에프 영이 얼마? 영인 거야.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일, 이를 넣어봅시다. 그럼 좌변은 뭐가 될까요? 일, 일 넣었으니까 F 뭐? 어, 에프 이가 되겠지. 우변은 에프 일 더하기 에프 일이니까 얼마? 이게 이라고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에프 이는 얼마? 사. 그렇지. 에프 이는 사다. 그러면 이제 뭐 할까? 세 번째 이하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는 거야. x, y에다가. 일어나. 잠깐 일어나. 잠깐 일어나. 불쌍하게 졸고 있지 말고. 자, x하고 y에 마이, 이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 좌변은 뭐 돼? 에프 영이 되는 거지. 우변은 에프 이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건데 얘가 뭐라고 나왔어? 영인 걸 알아. 얘는 방금 사인 거 구했지? 됐어요? 어, 그래서 따라서 뭐다? 에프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다. 이런 걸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방법을 쓰는 거야. 너네가 풀어야 되는 문제 중에서는 어, 잘 해보세요. <laughs> 안 되는 건 도와줄게. 알았지? 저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면 됩니다. 근데 처음 풀어봤을 때는 뭔가 이상하지. 뭔가 확실하지가 않고 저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 때로는 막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나올 거예요. 이때는 있잖아, 너네가 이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마이너스 이 이런 것들을 하나의 문자 취급해버리는 거야. 요거, 요거 하나 그냥, 그냥 문자 취급을 해버리는 거야. 그렇게 하면은 돼? 재원이 졸려? 눈이 그곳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얜 갖고 돌아오고 있어? 돌아오고 있어? 아, 방금 너무 불쌍해 보였어. 괜찮은 거 맞아? 자, 봐봐. 오 번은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렇게 함수가 있는데 둘 다 정의역이 이거라고 나왔거든? 둘 다 정의역이 저거래요. 그랬을 때 두 함수가 같대. A, B를 구해라 이거야. 그 말은 뭐냐? 에프 일하고 지 일을 구해서 둘이 어떻다고 해야 돼? 같다 해야지. 에프 일은 지 일이다.
그 다음 에프 이는 지 이다. 이거 풀면 되죠? 맞지? 이거 풀면 됩니다. 에프 일이 얼마죠? 에프 일? A 빼기 이. 지 일은 일, 일 넣으면 없어지고 B지. 식 하나 나왔다, 그지? 그 다음에 에프 이는 이 넣으니까 이 에이 빼기 이, 지 이는 사 빼기 이에서 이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가감법을 좋아하겠지만 대입법으로 한번 써볼까? 됐지? 그러니까 A는 얼마? 이. B는 얼마? 영. 끝. 이런 거야. 아까도 설명했던 거잖아. 한 문제 풀어줬잖아, 그지? 응. 어, 왜? 왜 앉아? 어? 갑자기 안 졸려? 어, 또 졸면 이제 깃방미 한 대 맞는 거야? 응? 이렇게. <laughs> 자, 넘겨봐. 마지막 문제. 예제 육 번. 다음 중 함수의 그래프를 고르세요. 이거지? 어떻게 하라고? 요렇게 해보라고. 요렇게 스캔을 쫙 하라고. 기역 맞아? 맞아. 니은 맞아? 아니야. 디귿 맞아? 맞아. 디귿 맞는 거야. 리을? 틀린 거야. 알았지? 함수 그래프 파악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좀 해봅시다. 저건 좀 필기 좀 할까? 요거 두 개는 좀 필기하고서 아래 문제 풀어봅시다.
이제 넘겨서예요?
사 번, 오 번은 좀 필기하고, 어?
넘겨서예요?
넘겼어요. 사 번, 오 번은 좀 필기하고 아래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오늘은 진도는 여기까지 나갈게요.